한동훈 대표가 저런 콘서트 하는 것을 중단해야 된다고 봐요.
예. 예.
부당하다는 주장을 하는 원내 의원들이 있잖아요. 그럼 콘서트에 그 원내 의원들이 가야 되는 거예요? 당장 아까 뭐 한지아 의원이라든지 비례대표 의원들 갈 거예요, 말 거예요?
인천 꽁꽁망님이 그러시는데 제일 비싼 자리가 75,000원이라 그러네요.
이렇게 봅니다.
아, 돈을 저렇게 많이 받는군요.
79,000원.
7, 예?
75,000원인가요?
75,000원인가요? 어우, 75,000원이라고 저희 엄튜브 구독자분은 얘기를 해주세요. 티켓 링크인가 뭐 어디서 뭐 하긴 하던데.
티켓 링크요. 네.
그 연말 연초에 사실 그 공공기관 저만한 사람들을 대관할 수 있는 그런 장소가 없다 보니까 유료를 통해 가지고 잠실 실내체육관 빌린 것 같고, 어쨌든 그 비용을 충당하기 위해서는 뭐 지지자분들한테 돈을 저렇게 거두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예. 그렇죠. 예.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네요.
아, 그러니까요. 저거,
일반석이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뭐 7만 원 기준으로 하면
아, 79,000원이라 그러네요. R석이 79,000원, S석이 69,000원.
네.
그리고 다른 자리는 없어요, 김한솔 PD? 아, A석이 45,000원. 그게 제일 저렴한 거예요?
혹시 스탠딩도 있나요? 스탠딩석?
아, 스탠딩석도, 아, 설마.
<laughs> 아, 왜 저러는 거야.
입석까지?
예, 참.
설마, 그건 없겠죠. 일단 A석이 45,000원, 제일 싼 게 일단은 45,000원이라는데요. 저 가격이 어우, 싸지 않은 가격인데.
저거 뭐
제명당하고 지지자들한테 입장료 받아가지고 콘서트 하고 있는 저 양태가 과연 옳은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야,
저도 옛날에 응원했거든요.
아, 예.
아 그래요?
예.
이재능 대변인도 한빠였었어요?
한빠는 아니고요.
예.
어차피 당대표에 당선이 됐으니까 우리 당을 위해서 저는 당대표를 응원하는 게 맞았다고 생각을 하고 모든 당원들이
예. 김금혁 대변인은 자기가 예전에 한동훈 대표를 찍었고 지지했다고 어제 고해성사를 하시더라고요.
한동훈을 지지했다기보다는 당대표를 응원했던 거죠.
예.
그 당시에 저는. 왜냐면 우리 당의 당대표니까 그래도 잘해라 이렇게 좀 봤었는데 지금 저거 대관비 말씀하셨는데
아. 예. 예.
맞아요.
저거 만약에 다 팔렸다고 가정을 하면 10,000명만 팔려도 6억이 넘는 거잖아요.
아하.
대관비가 그렇게 안 비싸요. 잠실 실내체육관이.
아, 지금 보니까 우리 한솔 PD가 조사한 바로는 일반적으로 최대가 좌석수는 11,044석.
네.
좌석수가 11,044석. 최대 수용 인원은 2만 명이 넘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탠딩 좌석까지는 안 나왔지만 아직 여하튼 최대 수용 인원은 2만 명. 좌석수는 11,000석이 넘어요. 그러면은 말씀하신 대로 와.
제가 예전에 페스티벌도 기획을 했었거든요. 뭐 총괄은 아니었지만
아, 맞네.
아, 맞아.
그래서 밖에서 뭐 그때 NBA 버저비트 페스티벌이라고 그 이름도 제가 지었는데 밖에서 페스티벌도 하고 했는데 저희가 좀 주목을 해야 되는 게 일요일 날 10시인가에 오픈된다 그러거든요.
예. 예.
근데 티켓링크에서 보통 이제 팬덤을 과시하고 싶은 사람들이 어떻게 오픈하냐면요.
예.
일부 좌석만 오픈을 합니다.
아,
일부 좌석만 오픈한 다음에 몇 분 안에 매진됐다라는 보도자료를 때려요.
그렇죠.
그러고 나서 추가 오픈한다 이런 식으로 또 언론 플레이를 하거든요. 저희가 그거 하는지 안 하는지 지켜볼 거라는 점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역시 전문가 다우시네.
그러네.
아, 그게 또 기획사가 또 그런 식으로 이게 마케팅을 하는.
네.
자, 그럼 저는 뭐 없나? 잠깐만요.
<laughs> 예.
잠실 실내 체육관에서 제가 연세대학교 응원단장 할 때 응원복을 입고 그 농구 지휘를 했었던 기억이 나는데 꽉 차도 아마 2만석이라면 저거 이후로 저것보다 더 많이 뻥튀기는 못 하겠죠.
맞아. 아까라까. 예. 예. 오. 예. 예.
최대 수용 인원이 2만 명이라고 나와 있는데 아, 우린 10만 명 운집했다 이런 말은 못 할 것 아닙니까?
맞아요. 예. 아, 또 밖에서 이렇게 또 막 있었다.
뭐 기다리고 있는 줄이 뭐 포함해가지고 10만 이거 너무 구차하잖아요.
예.
공색한 거고.
아니에요. 지난번에도 보니까 친한계 그 위원장들이 그 안에 입장 못했다고 밖에서 자기들끼리 뭐 콘서트 한다 그러고 막 그러고 그랬었어요.
예. 근데 중앙일보에서 그때 집회했을 때 집계 인원이 뭐 2,000명인가 3,000명밖에 안 됐으니까 이게 차이가 너무 크잖아요.
2000으로 뭐 경찰 추산 나오던데.
예.
예.
뭐 이런 걸로 자존심 부릴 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때도 뭐 북콘서트인가 토크 콘서트 할 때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때.
그때 거기는 아마 정원이 일산 킨텍스였던 것 같은데 거기는 맥시멈 한 3,000명 들어갈 거예요.
예. 그렇죠. 그래서 밖에 나와가지고 그 사람들이 콘서트 했다는 거예요. 또 다른 사람들이.
근데 또 그 사람들이 안에 있던 사람들이 안 나왔다고 저에게 얘기 안 할 수가 없어요.
예.
왜냐하면 한동훈 대표가 밖으로 나왔는데 그 안에서 그 3,000명이 다 기다리고 있었겠습니까? 또 밖에 나오는 거죠. 그게 초과된 인원이라고 보기 힘들어요.
아, 아무튼 좀 봐야 되겠어요. 저거는 어떻게 될지.
저도 흥미롭게 보고 있는데 아마 사람이 많이 안 오면 뭐 다른 이유를 대서 공연을 취소하거나 아니면 조명을 어둡게 해서 관객석을 잘 안 보이게 할 거다.
예. 예.
이런 말씀도 예측도 드립니다.
아, 그 방법도 있습니까?
네.
아, 슈퍼챗을 또 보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아이디가 안 보이네요. 아이디를 좀 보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김희진님께서 또 슈퍼챗을 보내주셨어요. 감사해요, 김희진님. 재능 대변인 미용태 어떻게 할 거야? 제작분들 화이팅 하세요.
미용태.
김용태 의원이 청담동의 미용실을 그렇게 갔다고 기사가 나와서 지금 미용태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분이 저는 젊은 정치인으로서 천아용인 중에 또 하나 출신이잖아요. 저는 잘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는데 당원들한테 저거 조사
오늘 방송 어렵네. 오늘 이기인종 장애.
아우, 쉽지 않네. 아우, 땀이 많이.
아니요, 근데 뭐 그게 그쪽 잘못은 아니고 저희 당
<laughs>
<laughs>
정치인 잘못인데 뭐. 젊은 정치인으로서 좀 잘 치고 나가셔야 되는데 저렇게 분란만 일으키시고 저거 당원들 조사하자고 할 거면 본인도 뭐 하나 걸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그쵸. 예. 예.
뭐 의원직을 걸든 걸고 당원들 당심 조사를 다시 하자고 해야지 저렇게 책임지지 않는 행동들을 하는 거 당원들이 봤을 때 본인의 평가에 대해서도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실 것 같다라는 조언을 드립니다.
아. 아.
그래도 우리 당 의원님이시니까.
지역구가 포천인데 미용실은 강남으로 다니는 건 좀 새로운 초식인 것 같고,
그게 좀, 예. 그것도 사비로 다 가지는 않은 걸로.
이 정치자금으로 가졌다는 거 아니에요?
예.
저 같으면 제가 지역구였다면 뭐 포천의 어떤 지역구에 미용실 하나 섭외를 해서 그럼 그 뭐 경제 활성화 차원도 있고 그랬을 것 같은데 굳이 몇 번씩이나 그렇게 강남에 왔다 갔다 하는 건 예, 참
예. 아, 그게 지역 활동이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지역 경제 활성화고. 예. 아니, 그리고 사실 국회에도 미용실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예.
예, 국회에도 미용실 있고, 뭐 국회가 싫다면 진짜 지역구에서 사실 하면 되는데 뭐 자기만의 머리 스타일이 또 있으니까 또 뭐
예. 머리가 그렇게 또 길지도 않아서 <laughs> 그냥 좀 밀고 옆에 왁스로 세우면 될 것 같은데.
<laughs> 우리는 분장도 안 하고 들어오잖아요.
<laughs> 예.
예.
<laughs> 화이팅 하십시오.
<laughs> 물론 유튜브긴 하고, 아니 저분은 뭐 국회의원이시니까 그리고 뭐 비대위원장도 하지 않았나요?
아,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뭐 높으신 분이니까 그렇긴 하지만 뭐 모르겠습니다.
예.
근데 뭐 강남에 저는 자기 보여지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아, 예, 그렇죠.
그래서 강남에 또 다닐 수도 있는데 문제는 이제 지역구가 포천인데
예.
그러니까.
예.
의정활동하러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사실 굉장한 시간을 쓸 텐데 강남까지 이렇게 삼각 구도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예.
그렇게 계속 돌아다니는 데에 매진했다고 하는 부분은 비판을 받을 수 있죠.
승리의 로렌님이 응원의 슈퍼챗을 보내주셨어요. 감사해요. 엄 선생이 동훈보다 10,000배 낫다라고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승리의 노래님 감사합니다. 아직까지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좋아요를 가서 콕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고요. 구독 안 하고 보시는 분들 구독을 지금 가서 꾹 눌러주세요. 구독은 애국입니다. 구독 꾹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희 TV조선 채널로 다시 보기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거기에 보면 좋아요 옆에 오른쪽에 쭉 가시면 하이프라고 있어요. HYPE, HYP라고 있거든요. 거기 일주일에 3번은 무료니까요. HYPE에 응원을 눌러주시면 저희가 힘이
HYP.
음,
되니까 엄튜브에 힘이 됩니다. 여러분께서 하입 거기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음,
다스베이더님께서 슈퍼챗을 보내주셨어요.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79,000원? 그 돈이면 레고 F1 두 개는 사겠다. 돈 아까워! 라고 <laughs> 해주셨어요. 79,000원 한동훈 대표의 토크 콘서트. 이 79,000원이면 사실 어마어마한 거예요. 웬만한 클래식 공연 예술의 전당에서 하는 이 대체로 뭐 엄청난 탑 인기 아니면은 대부분 저 독주회나 아니면은 연주회 같은 경우 5만 원, 7만 원 넘어가는 경우 거의 없어요, 사실.
음, 네.
저는 여기서 한동훈 대표가 저런 콘서트 하는 것을 중단해야 된다고 봐요.
예, 예. 콘서트를 중단해야 된다고요?
예, 왜냐하면 그러니까 이미 뭐 계획이 됐고 시작이 됐으니까 어찌할 수 없지만 이제는 무소속이 됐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럼 본인을 지지하고 여전히 이 한동훈 대표의 제명에 부당하다는 주장을 하는 원내 의원들이 있잖아요.
예.
그럼 콘서트에 그 원내 의원들이 가야 되는 거예요?
아,
가게 되면 해당 행위란 말이에요.
아이구야.
그 지지자들한테도 부담을 주는 행위이고 돈을 받는 거니까 원외 인사든 원내 인사든 간에 그 콘서트를 또 안 오면 안 오는 대로도 메시지가 나올 거고 오면 온 대로 해당 행위라고 또 지적받으니까 이건 어찌됐든 이제 본인만 생각할 게 아니란 말이에요.
아, 예. 아,
음,
정치는 결국 혼자 하는 게 아니잖아요.
아,
그걸 고려한다면 지지자들과 팬덤한테 부담을 줄 게 아니라 혼자서 돌파해야 될 때인데 좀 숨을 고르고 정확한 메시지를 내고 왜 징계가 부당한지 앞으로 본인이 어떤 식으로 다시 발판을 삼아서 재개할 건지에 대한 그 소상한 기자회견 같은 것들을 한 번 더 한다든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사람들 세를 과시해가지고 이걸 또 정치적으로 돌파해보겠다?
예. 예. 예.
이거는 저는 부당해 보입니다. 예.
아, 근데 그 부분을 저는 미처 생각을 못했었는데 진짜 저 콘서트에 과연 국민의힘 의원이나 원외 당협위원장들이 갈 것이냐?
아니 당장 아까 뭐 한지아 의원이라든지 비례대표 의원들 갈 거예요 말 거예요?
네.
안 가면 안 간 대로 말 나오고 가면 간 대로 어떻게 당에서 비례대표 받는 사람들이 무소속인 사람한테 토크 콘서트 가가지고 장동혁 지도부를 향해서 비판의 목소리를 내느냐라고 지적을 하면 그것 또한 그것대로 논란인 거잖아요.
예. 예. 아, 근데 그럴 수 있겠네요. 일부러 그러니까 비례대표 의원들이 토크 콘서트를 가서 해당 행위를 하게 돼서 제명당하면 의원직은 유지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럴 수도 있죠. 그걸 노리고 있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글쎄요. 그 비례대표를 하는 분들도 어쨌든 국민의힘에서 재선 내지는 삼선을 꿈꾸고 있을 것 아닙니까?
그러겠죠.
예.
그렇다고 한다면 그런 선택을 못 할 거죠. 오히려 그런 선택을 하게끔 하는 공간들을 한동훈 대표가 스스로 닫아줘야 되는 건데 그걸 열어놓고, 그러니까 자기의 징계가 지금 먼저 부당한 거예요.
예. 어.
그것부터 주장하고 싶은 겁니다. 얼마나 이기적인 처사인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부당하면 소명하시면 되는 거고요.
아. 예. 예.
IP랑 자기가 어떤 글 썼는지 어떤 글이 조작인지 공개하시면 되는 거고 지금 공짜로 했던 토크 콘서트도 3,000명 왔는데 저는 저거 티켓 안 팔려갖고 취소할 거라고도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봅니다.
어허. 예.
그리고 너무 창피한 게 우리 당 전 당대표잖아요.
네. 예.
차라리 이준석 전 대표 같은 경우에 지금 99만 원 공천하면서 나름대로 이제 야당으로서 신박하게 하고 있는데 여기는 지금 7만 9천 원 자기가 받겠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예. 선전하고 있죠? 예. 예.
네.
아.
그리고 뭐 <laughs>
또 그 얘기가 그렇게 되나?
오늘
<laughs>
이건 제가 좋은 얘기한 겁니다.
원고 정리할 때가 많. 아, 그럼요.
예.
알아요, 알아요. 예.
<laughs>